네, 오랜만에 그린 헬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도전 모드가 있어요. 어, 모닥불, 뗀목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월 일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일월 사일 열 시 삼십 분까지 이걸 해내야 되는 건가? 삼 일 여유를 주네요. 해봐. 모닥불 피워놓고 제목만 정글지옥이지 낙원이에요, 낙원. 여긴 잔잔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기 설명에 모닥불을 찾아서라고 돼 있는 걸 보면 내가 만들 수는 없는 건가요? 시간 제한 어 있어. 이야, 어 오랜만에 정글. <laughs> 구더기 가져가야지, 구더기. 어, 맛있단 말이에요 이거. 보자. 어, 먹어봐. 아우, 맛있어. 산뜻하게 깔끔하게 구더기 한 마리로 시작. 이런 거 굳이 주워야 되나? 아, 모닥불 피우려면 있어야겠다. 그죠? 착, 착. 이 모닥불을 찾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너 뭐하냐? 너 거기 가만히 있어봐. 아, 이 나뭇가지 하나로 이거 다 못 들어 이거. 나 무기 안 돼 이거? 와, 주먹질 되지. 이놈이 이름이 페커리였나요? 뭐야, 이놈 방금 이놈 아니었나? 봐봐 한번. 맞아? 어, 맞네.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 얘들 도망도 못 가요. 봐봐. <laughs> 잡았어. 두 마리 다 잡았네. 에라이 이것들아. 어, 편안하냐? 어? 넌 형 되려면 멀었어 너는, 이 자식아. 아, 그래 맞다. 이 게임 돌이, 아, 처음에 초반 돌 찾기가 너무 힘들어 이 게임은. 우선 다 가져. 좋았어. 얘도 가져가. 돌이 어디 있을까요? 돌 좀 주세요. 그나저나 이거 모닥불을 어디 가서 찾으란 말이야 이거. 지도 주나? 지도도 안 줘. 음, 이 맵은요. 어, 이거 뭐 뭔가 새로운 맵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있는 맵 그냥 갖다 쓰는 거겠죠?
어, 잔잔한 브금 하나 끝이 나버렸네요, 벌써. 다, 어, 어, 뱀, 뱀, 뱀. 이놈의 뱀. 뱀은 주먹질로 못 잡을 것 같아, 뱀은. 어, 넌 내가 살려준다, 나는. 보자. 와, 나 물렸어, 뱀에. 아니, 나 근처 가지도 않았잖아요. 와, <laughs> 미치, 미치겠다. 어디 물렸어? 아니, 뱀, 나, 와, 와, 내가 뱀을 왼쪽에 두고 내가 간 적이 없는데. 와, 됐어? 이 열매나 따먹고요. 바나나나 따먹고. 저기 모닥불 한번 바로 찾아볼게요. 이거 무슨 독, 어, 흥내, 흥내, 흥내였어요, 헤이. 어, 친구. 어, 잘 살고 있네. 친구, 돌 발견. 이렇게 되면요. 돌칼, 제작. 어, 너 기다려. 기다려봐. 이러면 곡괭이야? 아니야, 있어봐. 이거 곡괭이가 아니라 그거죠. 긴 나뭇가지가 필요하지, 창 만들려면. 어, 왜야, 앵고. 어, 왜야, 앵고. 어, 기다려. 왜야, 앵고. 기다려. 좋았어. 여기 긴 나뭇가지가 두 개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좋아. 아니, 저 노래는 내가 모르는 노래인데요. 어, 나 모르는 노래 하지마. 기분 나빠. 나 돌 몇 개 있어. 내가 돌이 아직, 아, 하나밖에 없네. 돌창 두 개는 못 만드네요. 아까워. 너 혼자지? 어. 둘이야, 혼자야, 둘이야. 둘이야, 셋이야. 뒤져. 뒤져봐. 이야, 피하는 것 봐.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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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이렇게 끝이야? <laughs> 아, 아, 아. 아, 이렇게 끝이야? 어, 다시. 나 방금 죽었다니요. 안 죽었어요. 주무셨나 보네. 됐다. 와, 정글. 어, 오랜만이야. 오늘 처음 보는 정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자, 공책에 뭔가 끄적거렸어. 어, 사뿐하게 알 수 없는 견과 맛이 있어. 얘 담배 아닌가 이거? 얘 담배죠? 담배는 가져가야 돼. 나 돌. 돌 하나만 주세요. 모닥불을 피우세요. 아니, 찾아서 피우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피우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이 도전과제 봅시다. 모닥불, 작은 불. 아, 얘는 작은 불이네. 아, 모닥불이 아니야, 얘는. 작은 불이네. 아, <laughs> 그런 거야. 조용한 브금 한 곡 들으면서 하자고요. 어, 모닥불이 있는 장소를 찾아야 돼요. 적혀 있는 것처럼 귀찮게 그런 걸 시켜. 그죠? 뭐 찾으려니까 찾아야지. 됐어요. 밧줄은 이거면 될 것 같아요. 버섯이나 몇 개 챙기고. 됐어, 가. 좋아, 좋아, 좋아. 다 내 거. 바나나 내놔. 바나나도 다 내 거. 어, 낙원입니다, 여기. 바나나 여기 또 있네. 내놔. 돌이 여기 어디 있을 것처럼 생겼는데. 그지, 있지. 뭔 소리야. 방금 왼쪽에 친구 있네요. 어, 아, 아. 니들이야. 어디 보자. 돌이요. 돌 하나만 더 줘. 창 네 자루 풀창 가지고 조집시다. 저놈들. 두 자루죠. <laughs> 뒤졌다. 대나무 창 만들 수 있나? 볼까요? 제작. 제작. 어, 없죠, 이런 거. 그냥 여기 이거 하나로 그냥 대나무 창이네. 아, 이걸로 그냥 죽창이 돼버리네. 됐다, 그럼. 됐어요. 창 네 자루가 완성이 됐어. 들어와. 어, 들어와, 자식아. 너부터. 와, 이걸 피해. 아, 말이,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이거. 죽어. 내놔, 그리고 창. 샥. 내가 회피를 잘 한단다, 얘야. 얘야. 들어와, 얘야. 얘야, 너 활쟁이지? 에라이, 죽어. 창 내놔. 뼈칼. 활. 좋았어. 너도 와. 너 두 번 죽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식아.
헝네 헝네 여세야라 헤이. 헝, 헝네 헝네 용도. 그만 가, 나, 나 힘들어, 나. <laughs> 그만 도망가. 어딜 그렇게 가냐, 자식아. 나 무기 어딨어? 회피, 자식아, 회피. 죽어. 아, 던져버렸어. 흑요석 뼈칼 맛을 내가 보여주지. 아! 돌 단, 어어, 돌. <laughs> 잠깐, 나 활, 화살 있어? 와, 큰일 났네. 얘 죽었죠? 어, 출혈로 죽어버렸어. 창 내놔, 이놈아. 아, 뭐야, 이거. 부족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내구도가. 이거 못 쓴단 말이에요. 아, 나 칼 버려버렸지. 저 칼은 못 찾을 테고요. 음, 갑시다, 그냥. 여기 뭐 좋은 거 있나? 뼈칼 있네. 좋았어. 어, 부싯돌도 있어. 좋았어. 그릇도 있어. 돌 다 가져가. 창 하나 수거를 했네요. 됐어, 그럼. 일 번, 삼 번, 사 번 됐다. 갈게요. 부족창 여기 있었네. 와, 됐다, 그럼. 어, 고마워. 그나저나 이 모닥불이 여기서 길 선택을 잘 해야 될 건데요. 이쪽일지 이쪽일지. 나 근데 다쳤죠? 지금 상처 입었지? 어, 여기 살짝 긁혔네요. 음, 이 동네는 뭐 변한 게 없어요. 어, 그대로야. 저거 그냥 그림이에요, 그림. 이것 봐, 이것 봐. 어, 일그러지는 것 봐봐. 배경 그림. <laughs> 어, 배경을, 아우, 좀만 더 신경을 쓰지. 저긴가요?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 여기 엘리베이터 고쳐서 내려가는 거야, 이거? 다 지금 작은 불밖에 없거든요. 모닥불이 아마 여기 돌 둘러놓은 그 불 말하는 것 같은데, 어, 그게 있는 캠프가 있었을까요? 둘러봅시다, 그냥. 가는 길에 몰리네리아 약초나 좀 뜯어서 치료도 하고요. 보자. 달팽이 이거 맛있지? 먹어. 어우, 맛있어.
No, bad idea.
좋은 생각이야. 아주 맛있었어. 여긴 길이 없어.
음, 이쪽으로 길이 나 있네요. 아, 다리. 이 다리가 원래는 끊어져 있을 텐데요. 이거 설마 수리를 해서 넘어가라고 이걸? 여기를 설마 이거 해줘야 돼? <laughs> 아, 여기 근처에서 게임 시작을 하는 걸 보니까 이거 해야 되나 봐요. 도끼를 하나 만들까요? 도끼는 그냥 돌 하나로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 밧줄도 필요 없어. 너무 좋아. 대나무, 대나무, 돌려깎기, 돌려깎기. 좋아. 넘어져. 아니, 무슨 대나무가 이렇게 튼튼해. 다음 너. 보자, 저기 대나무 다리가 네 개, 네 개, 두 개 필요했었죠? 그쵸? 아닌가, 세 칸인가? 와, 이 짓을 네 번을 해야 돼? 나 이거 나 얼마 전에 이 게임 할 때 이 짓을 했었는데, 어, 왜 똑같은 걸 시켜? 나 안 해본 것 좀 시키지. 아니, 게임이요. 지금 모닥불 찾아가는 거잖아요. 저 모닥불을 피우세요. 저기 왜 체크 표시가 왜, 왜 돼 있을까요? 저거 튜토리얼 아닌가요, 저건? 거머리는 바로바로 떼야지. 아, 이거 곰겠다. 상처. 됐어? 가. 돌려 깎어. 아니, 찍지 마. 아니, 찍지 마, 찍지 마.
You gotta be kidding me.
아, 장난해. 네가 장난해, 지금. 아, 나무까지 나 도끼 만든다고 썼구나. 아니, 찍지, 찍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어, 도끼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디서 배웠어? 그 못된 버릇을. 하나, 둘, 셋. 좋아. 이 정도 어두운 건 어두운 것도 아니죠. 아, 물, 참, 나 물 마셔야 되네. 어, 이것만 갖다 놓고 물 한잔 합시다. 어, 힘들어. 나 스태미나 없어. 됐다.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되죠. 몰리네리아가 어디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안 보여. 밧줄 가져가. 좋아. 너도 가져가. 좋아. 그만 가져가. 좋아. 하나, 둘, 셋. 됐어. 끝. 가자고요. 나 가기 전에 나 물 여기 있지?
잠깐 내려가 있어. 한잔하고 집어. 좋았어. 뭔 물을 마셨는데 도전과제가 깨졌어요. 아니, 저 도전과제가 이 도전 모드에서만 깨지는 건가요? 나 예전에 서바이벌 모드에서 물 엄청나게 마셨을 땐 저거 안 깨졌는데, 저거 도전과제. 됐다. 이거 안 묶어도 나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어, 하나 벌었어. 아니야. 어, 나중에 또 이거 없어질라. 묶어, 묶어, 묶어. 됐다. 전갈. 어, 동굴에선 전갈 조심해야 돼요. 전갈. 따, 넘어왔다. 얘는 맛이 없어요. 이 버섯은. 먹으면 안 돼. 맛이 너무 없어. 이놈의 게임이 모닥불을 어디에 숨겨뒀길래 어, 이걸 찾아서 불을 붙이는 걸 도전 모드로 만들었을까요? 뭔가 의도가 튜토리얼 형식으로 만든 건지, 어, 아니면 진짜 실제 도전, 말 그대로 도전을 위해서 만든 건지 잘 모르겠어요. 과제 자체는 되게 쉽거든요. 어, 도전이랄 것도 없죠. 나 몸 보자. 어, 충분해, 충분해. 거북이 안녕. 어, 아, 특정 장소를 찾아가서 배워야 돼요. 모닥불을. 그냥 뭐 게임 내에서 힌트 이런 거 있는 게 아니고요. 이거 무슨 동굴이야, 근데. 어, 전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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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갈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좋았어. 좌표 위치를 알려준다고요? 아, 저기 사십일 더블유 이십이 에스 저거, 저거 보고 찾아가라고요? 나 지도도 안 줘놓고. 뭘까요? 손 곪은 거야? 아, 곪아버렸네. 나 구더기 있지. 그렇지. 어, 구더기, 구더기 밥. 구더기 저렇게 살찌워서 나중에 먹으면 돼요. <laughs> 맛있어, 그럼. 맛있어. 아, 시계로 보면 된다. 아, 맞다. 와, 님 똑똑하네요. 삼십삼 더블유. 이쪽으로 쭉 가면 되네요. 나 제대로 찾아왔네. 난 왜 지도도 안 주고 저딴 걸 찾아가라고 했나 막 이러고 있는데, 어, 시계가 있었어.
어, 구더기, 구더기, 구더기. 내놔. 내 구더기야, 이거. 뼈도 내놔. 내 뼈야, 이거. 다 내 거야, 이거 정글에 있는 거. 어, 애벌레, 통통한 애벌레. <gasps> 맛있어. 하나로는 부족해. 맛있어. 와우, 맛있어. 아, 나 기력 없네. <laughs> 기력 없네. 잠깐 있어봐요. <laughs> 아, 거머리 붙었잖아, 그럼. 거머리 어딨어? 아, 여기 들어갔다. 얘는 거머리가 아니라 무슨 벌레일 거예요. 저거 빼내야 돼. 얘를 수확하는 거죠? 바늘 만드는 거. 어, 됐어. 오른팔. 보자. 빼. 됐다. 어, 다음은요. 다리는 없지? 아, 다리에도 있어. 빼, 이거. 됐지? 어, 됐어요. 갑시다. <laughs> 분별력 떨어지게 그런 거 왜 먹냐고요? 어, 맛있으니까 먹지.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 어, 여기. 그, 이구아나. 아, 이구, 이구아나래. 아나콘다. 아나콘다 캠프잖아, 저기. 그죠? 어, 나 다 왔어. 기력이 빨리 떨어질까요? 내가 먼저 도착을 할까요? 됐다. 여기 모닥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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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 피우라고. 이거. 나 이거 다 갖고 있잖아요. 끝냅시다, 지금 그냥. 어. <laughs> 어. 바로, 아, 나 스태미나 없네. 잠깐 취소해봐. 아니, 너 취소해봐. 여기, 어, 한숨, 한숨 자고. 자고 일어나서 할게요. 나 불 붙일 기력이 안 남았어. 어, 아침에 해 뜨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래도 이거 하나 좀 먹고 할까요? <laughs> 마셔. 어, 물은, 물은 마시고, 과자 하나 뜯어 먹고요. 약은 없어, 여기 어디? 견과류 먹어. 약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없어? 낚싯대 있어? 아, 불 붙입시다. 사용. 둥지 써야지. 비벼.
네, 어서오세요. 아, 그린 헬이 반가워요? 저는 안 반가워요? 와, 불 붙일 때 이거 no signal 뜨는 것 봐. 우와, <laughs> 미치겠다. 와, 그린 헬만 하면 무슨 타이밍을. 와, 아니 불 붙였잖아 이거. 이거 어디서 봐요 이거? 불 붙였잖아 나. 여기 사십일 더블유에 이십이 에스가 아닌가요? 여기 아니네. <laughs> 아, 여기 아니네. 와, 여기 아니었어. 그러면요. 어, 아나콘다 안녕. 그러면요, 다 방법이 있죠? 마셔. 어, 목이 너무 말랐어.
Disgusting. Ugh.
마셔.
Ugh.
좀 씻고요. 기생충은 좀 제거를 할게요. 됐어. 그래도 다행이네요. 어, 이거 노, 이놈의 망할 no signal 때문에 이거 깨는 거 못 볼 일은 없죠. 됐어. 이건 가져가. 사십일 더블유면 아직 한참 더 가야 되네. 그죠? 이쪽인데요. 한참 더 가야 돼. 가자고요. 음, 가자. 이거 다 챙겨가. 무거워. 돌 버려. 이거 한 번에 버리는 거. 아니, 알트였나? 어, 알트. 나 왜 피가, 나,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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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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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나 왜, 뭐 때문에? 어, 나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와, 또 죽어, 이럼. 얘들 때문에. 몰리네리아 하나 안 주면서. 브금 맞추는 것 봐. 와. 이번에는요, 조심해서 한번 해볼게요. 야, 역시 약이 없으니까 안 되네. 그쵸? 아니, 그럼 저기 대나무 다리를 또 만들어야 되나요? 또 만들어야 돼? 대나무, 아니, 아니, 있어봐. 아니, 이것 보세요. 있어봐요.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근데 나오는 건 똑같네. 매번. 이번에 한번 돌아가 볼게요. 돌 어디 있어, 돌. 돌 나와. 나 저 담배 가져가야 돼. 돌. 아, 방어구를 입고 시작을 하자고요? 아, 그, 언제 만들어요? 그거 귀찮아서. 아르마딜로 또 잡고 껍딱 벗겨가지고 막, 어, 감고. <laughs> 돌, 나 돌. 돌부터. 돌 어디 있어? 돌. 어, 뱀 봐, 뱀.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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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돌아가는 길을 내가 다 알고 있었나 모르겠네요. 이거 집어 가져가. 돌 찾을 때까지 이거 가져가. 어, 이거 귀한 거야. 내려놔봐. 바나나가 더 귀해. 세 개, 네 개, 됐어. 다시 집어. 가. 이거 내 거. 코코넛. 외야앵고 안녕. 어, 니들 왜 노래 안 해? 어, 어, 해. 돌 발견. 아, 나무 방어구 만들자고요. 하, 나무 방어구. 방어구가 필요할까요, 이 게임? 너만 있으면 돼, 너만. 됐다. 칼 올라가. 죽창 네 자루. 갑옷 입어야 안 다친다고요? 갑옷 입는다고 해서 뱀한테 안 물릴 것도 아니고요. 그죠? 물릴 거 다 물리고 거머리 붙을 거 다 붙을 건데. 갑시다. 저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나 새 둥지 가져가. 아, 저기 맞다. 저거 가져가야 된다, 참. <laughs> 니들 잡아야겠네. 여기 자식아, 여기, 여기, 여기. 들어와. 여기 자식아. 여기 자식아. 버티지 마. 창 다 내놔. 두 개, 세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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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와, 이거 또 죽겠는데요? <laughs> 상처 또 곪겠는데, 이거? 어! 아, 어떡하냐. <laughs> 아, 어떡하냐. 와, 나 피 다 깎였어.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 그냥, 어떡하냐. 어떡하지? 얘 죽었어. 아, 나도 곧 이렇게 될 텐데요. 이거 챙기려다가. <laughs> 아, 어떡하냐. 이쪽 길로 가봐. 어디 근처에 몰리네리야. 몰리, 몰리, 몰리. 아, 담배. 우선 챙겨. 창으로는 이 담배를 못 가져가요. 어, 창 나 다 챙겼네. 내구도 봐. 십오짜리 가. 됐다. 담배, 담배. 챙겨. 됐다. 가방 정리 한번 할까요? 와, 죽었어. <laughs> 죽었어. 와, 미치겠다. 와, 이거 어렵네. 어렵네.